지금 현재는 몸 비율이 아주 잘 맞아. 지금은 이게 3D 레이저 포스처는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거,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는 것을 3D 레이저 포스처로 측정했을 때 문제가 없는 거지. 자, 오케이. 내려서 다시 한번 마지막 보행 테스트를 한 후에 됐어. 테스트 끝. 전에보다는 확실히 편하지?
네.
어?
아픈 게 없어요.
아픈 데 없고 편하고, 어?
네. 그러니까 좀 아파가지고 계속 이렇게 돼가지고.
튼튼하고. 전에는 아팠는데, 지금 안 아픈 데 없고.
네.
좋았어. 오케이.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까?
네, 확실히.
확실합니까?
네.
<laughs> 알았습니다.
안 아파가지고 지금.
안 아파가 좋아?
네.
오케이. 예, 됐습니다. 마무리 카바 씌워드리겠습니다. 잘 걸른다. 아주 대퇴, 무릎 위에 절단돼도 잘 걸어가면은 전혀 표시 안 나네. 한 번만 더 보내주세요. 좋습니까?
네. 네.
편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석고 취형하는 작업입니다. 이너 소켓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그에서 alignment 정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카본 매트 작업입니다. 칼라 소켓 작업입니다. 지금 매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커트 작업 지금 하고 있습니다. 라우트기에서 마지막 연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머신을 교환해서 이너 소켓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소켓이 완성되었습니다. 스톱, 스탑, 출발. 됐다. 스톱, 스톱. 다리 너무 좁을지라도 약간 벌려야지. 응. 힘주고. 쿠션. 높이 괜찮아? 응? 지금 현재는 몸 비율이 아주 잘 맞아. 지금은 잘 맞다고 보면은 이게 빨간불이었거든. 예. 비율이 잘 맞고 지금. 요런 자세로 걸으면 거예요. 측면에도 선이 거의 일치하는 거예요. 측면에도. 이게 3D 레이저 포스처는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거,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는 것을 레이저에서 앞면하고 측면에서 이건 빨간불이 나오는 거예요. 3D 레이저 포스처로 측정했을 때 문제가 없는 거지. 자, 오케이. 내려서 다시 한번 마지막 보행 테스트를 한 후에 됐어. 끝, 끝. 끝. 잘했어. 전에보다는 확실히 편하지?
네.
어?
아픈 게 없어요.
아픈 데 없고, 편하고, 어?
네. 거의 좀 아파가지고 계속 이렇게 돼가지고.
튼튼하고. 전에는 아팠는데, 지금 안 아픈 데 없고.
네.
좋았어. 오케이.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까?
네, 확실히.
확실합니까?
네.
<laughs> 알았습니다.
안 아파가지고 지금.
안 아파가 좋아?
네.
오케이. 예, 됐습니다. 마무리 카바 씌워드리겠습니다. 잘 걸린다. 아주 대퇴, 무릎 후에 절단돼도 잘 걸어가면은 전혀 표시 안 나네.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응. 자, 좋습니까?
네, 네.
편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자, 1년 후에 또다시 1년 후에 되면은 실리콘 라인하고 소켓하고 소모품 교체 비용이 나오니까 그때 또 오셔가지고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단장애인 의족 제작 전문가 구본교입니다. 오늘은 이제 대퇴의족을 제작해서 보시다시피 사용자가 보행 테스트를 하고 본인이 아주 만족해 합니다. 제작자가 만족했기 때문에 사용자는 물론 100% 만족을 느낄 것입니다. 의족은 소켓 제작의 기술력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용자 신체 분석을 통해서 그 사용자의 골격과 근력과 모든 것을 종합한 데이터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소켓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제작할 때 여러 가지 복잡한 원리가 있겠지만 그러나 그 사용자 중심으로 해서 또 사용자가 보행할 때 여러 가지 복합된 것을 접목시켜서 새로운 신소재를 융합해서 만드는 것입니다. 이때 사용자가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구성도 튼튼하게 만든 의족입니다. 이 의족 구성품 무릎 관절은 이제 VGK에서 아주 보시면은 아주 매우 튼튼한 실린더가 이렇게 큽니다. 크기 때문에 스크루 실린더가 돼서 아주 실린더 역할을 제대로 하는 체중이 많이 나간다든지 활동량이 많은 사람들에게 매우 좋은 구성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소켓은 이제 음압식으로 해서 카본과 이너 소켓을 해서 사용한 소켓입니다. 이제 마무리 커버를 씌워가지고 하면은 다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의족이라는 것은 그 사용자 개개인마다 환부에 잘 맞도록 해야 되는데, 말은 굉장히 쉽지만은 제작자의 아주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무리 심혈을 잘 만들어도 사용자에게는 원래 다리보다는 못하지만 그러나 그 사용자와 충분한 소통을 통해서 의족에 대한 이해도를 시켜서 사용자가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또 의지기사의 몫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 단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직접 전화 주시면은 제가 잘 상담해 드리고 문제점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